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흐름로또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 주 잘 보내셨는지요? 이제 비가 그치고 나서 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지 지역마다 더위가 꺾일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더위 안 드시게 물 많이 챙겨 드시고요. 그리고 1182회 결과 발표가 나온 거 이제 보셨겠지만, 1끝이 3개가 나왔어요. 1번, 21번, 31번. 1끝만 3개 챙겨가신 분들은 아마 5등은 그냥 당첨이 되셨을 건데 좀 번호가 좀 아쉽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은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번 주도 화이팅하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제 방송을 시청하신 분, 시청하지 않으신 분, 1182회 당첨되신 분이 계시면 우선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본 방송 시청에 앞서 구독 및 좋아요 무료이니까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하신 분에 한해서 시청을 이제 고정으로 해서 저희 회원들만 좀 보시는 것 같고, 신규로 보시는 분들은 몇 분 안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 영상은 재미로 시청을 해주시고, 번호 선택은 이제 항상 본인의 몫이라는 거, 그래서 원망이나 악성글은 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을 안 보셔도 되니까 보신 분들은 좀 악플이나 이런 거 좀 싫어요. 이런 거는 좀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멤버십을 개설했는데, 방송이 도움이 되는 분에 한해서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고생한다, 커피 한 잔 마시면 좋겠다, 그런 거로 해서 이제 한 달에 얼마 안 되니까 새내기 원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해외로또 저만의 이제 분석하는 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한 분이 가입을 해주셔서 제가 자료 영상을 올려서 이제 그분이 보셨는지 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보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이 또 가입을 해주셨는데 이번 주도 아마 목요일까지가 좀 정리가 되면 금요일날 올라가게 될 것 같아요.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제가 이제 드리면 수를 더 찾아서 드리기가 좀 그래서 아마 금요일날 좀 늦게 올라갈 거니까 요거는 이제 금요일날까지 한번 보시고 토요일날 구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방송 안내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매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요일에서 화요일 추천 번대, 끝수, 궁, 호기별 당첨번호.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올라갈 겁니다. 전용 채널로 올라가요. 그래서 멤버십 새내기 2에 가입하신 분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에는 기존에 여기 멤버십 회원들 제가 화요일하고 금요일 날 조합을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2수 반자 갖고 제외수하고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10조합 해서 보내드리는데 여기 한번 읽어봐 주시고 궁금하신 거는 여기 아래 계좌 그리고 문자로 해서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번에 그 8월 2일이죠. 네, 8월 2일이기 때문에 2호기입니다. 2호기로 넘어가요. 그래서 2호기 특징 잠깐만 보면 단번대 10번대는 거의 나온다. 그리고 집중 구간이 14에서 24, 요 구간에서 조금 이제 매수 나온다. 여기는 뭐 필출 구간 뭐 그런 건가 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수를 좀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 10하고 90을 참 좋아한다. 네. 근데 2호기가 약간 똘끼, 엽기, 이제 뭐 2호기를 한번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번호가 조금 야 어떻게 이 정도로까지 나오지? 그런 번호들만 좀 많이 나오니까 요거는 참고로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2호기 25년도부터 해갖고 나왔던 거 제가 이렇게 했는데, 지금 다 보니까 다 한 번, 두 번, 뭐 많이 나온 거는 뭐 8번 뭐 이렇게 막 나왔어요. 근데 아직까지 10번을 출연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거 방송 보면 1호기에서 43번이 끝내 안 나왔어요. 네. 그래서 10번하고 43번 혹시나 첫 주부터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까지는 안 나오고 있다. 그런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현대차 복귀하는데 여기서는 펜 없이 그냥 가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지난 회차에서 13, 31 그리고 13, 31. 네, 여기서 어떻게 13, 31이 두 수가 지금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안 나오고 이쪽에서도 지금 28번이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25번. 네, 지금 현재까지 4수죠. 그래서 21번을 보니까 21번하고 지금 1번이 중복으로 잡힌 게 없어요. 네, 그래서 아쉽게도 지금 이제 4수가 나왔고, 여기서 또 이제 보너스볼로 해서 22번도 잡힌 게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 회차에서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는 네, 그 4수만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궁을 보시면, 네, 잠시만요. 네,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이제 궁이 1347이었습니다. 근데 예, 10만 이렇게 나오고 1347은 네, 없었는데 네, 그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조금 빗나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끝수에서는 1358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135, 네, 이 끝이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왔고 135 그러면서 이제 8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번대로 보면 여기에서 지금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1번 나왔고요. 그리고 13번 나왔고요. 그리고 21, 25, 여기에 28, 40번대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이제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별로 틀린 거는 여기하고 여기, 나머지는 이제 한 수씩, 두 수씩 이렇게 이제 출연을 해서 총 3수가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복귀 잠깐 하면, 네, 지금 여기가 이제 틀렸네요. 1번, 13번, 21번, 25번, 28번, 31번, 그리고 여기가 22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래적으로 따지게 되면 추천 번대 여기에서 다음 수로 나오는 거에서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한 수도 안 나왔어요. 이렇게 멸한 적이 거의 한 10회 정도 하게 되면 1회 정도, 네, 가능성이 거의 없고 한두 수 정도는 나오는데, 좀 요거를 좀 저도 많이 좀 참고를 하면서 수를 찾는데 요거 때문에 조금 아쉽게도 좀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멸이 됐고요. 네, 그래서 여기도 멸이 됐고 2월수에서도 멸이 됐고 지금 모의번호에서 25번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서 멸을 했고 이제 81회차에 이제 보시면 여기서 21번, 28번, 31번, 네, 여기서는 이제 3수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 번대 이제 인터넷 추천에서 1번, 네, 요거 하나만 지금 있고요. 제외수는 지금 전부 다 제외수는 맞았습니다. 네, 제외수는 전부 다 맞았고요. 그래서 궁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1183회 네, 하겠습니다. 1183회 제가 소트를 한 거는 이번 회차도 지금 이제 1호기에서 2호기로 지금 이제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넘어가는 것만 추출을 한 겁니다. 막 이제 혼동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를 좀 캡처하실 분들은 여기를 좀 캡처를 해주세요. 여기는 지금 있는 그 중복으로 해서 지금 전부 다 나온 수에서 중복으로 해서 나온 수들 제가 녹색으로 표시를 한 거고, 여기에서 보시면 이 녹색으로 된 이 회차들만 뽑아낸 겁니다. 좀 보시기 편하게 뽑아낸 거니까 여기를 보시고 나면 숫자가 많죠. 네. 근데 그런 거를 또 이제 혼돈이 된다, 모르겠다, 또 그럴 수도 있어서 제가 이번에는 여기에서 나온 숫자들을 네, 통계를 낸 겁니다. 번호대로. 그래서 지금 빠진 숫자들이 43, 42, 41, 33, 24 이렇게 지금 이제 0번씩 나오고 나머지는 한 번씩, 그리고 4번 나온 거 있고 3번 나온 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 좀 봐야 되는 구간은 여기 2세로, 5세로, 36 가로, 43 가로, 네, 이렇게 지금 이제 멸 구간으로 잡혔으니까 여기서 나오겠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면 이 구간에서다. 그러면 16번이 좀 많이 나왔고 23번도 많이 나왔잖아요. 네, 43번도 그렇고, 그리고 이쪽 라인에서 보면 5번이 3번 나왔네. 그리고 12, 19, 그리고 40번. 네, 이렇게 일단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36 가로에서는 36이 3번 나오고 39, 40, 그리고 여기 라인에서는 44, 45. 네, 이렇게 해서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궁을 보시면 궁을 이제 1182의 표를 이제 찾아보니 똑같이 나온 게 831, 428, 15 이렇게 이제 세 번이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통계를 또 내보니 10이 또 세 번이 나왔습니다. 지난해 10 나왔는데, 그리고 40이 나왔는데 지금 40도 마찬가지로 두 번 나왔고, 그리고 70도 지금 이제 나왔는데 70도 세 번 나왔어요. 그래서 좀 많이 나온 걸로 이제 다 따지게 되면 1, 4, 5, 6, 7 요 궁들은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끝수로 보니까 1, 3, 4, 5, 1, 1, 3, 5, 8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게 825, 46 이렇게 이제 두 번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 이렇게 하니까 이제 890 끝은 2890은 안 나왔고 나머지가 이렇게 좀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456 여기가 좀 많이 나왔으니까 여기서도 한번 보실 때 여기에서 나왔던 번호들도 한번 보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없다 그러면 끝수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온 게 과거에서 나온 게 100% 나오는 게 아닌데 한두 수씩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번대입니다. 지금 번대가 1, 그 다음에 1번부터 그리고 15번부터 30번까지 이렇게 나왔고, 여기서 21부터 35까지 나왔죠. 그래서 나왔던 거를 다 이렇게 통계를 내보니, 찾아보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똑같이 나왔더라고요. 이번에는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계를 내보니 여기 11번부터 30번까지가 세 번, 다섯 번씩 나오고 제일 많이 나왔어요. 이제 안 나온 게 없어요. 다 이제 나왔으니까 그렇게 안 나온 대로 만약에 따지게 되면 이런 안 나온 회차별로 해서 이제 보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보니까 여기서도 지금 30번부터 36번부터 45번까지도 지금 세 번씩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구간을 통계적으로 나온 구간으로 해서 잡으시던지, 아니면 나는 1172회차 때 16번부터 스타트를 했으니까 여기를 한번 봐보겠다. 아니다, 나는 1144회 때 11번부터 스타트를 했으니까 여기부터 보겠다. 아니면 312회 때 단번 때 하나, 둘, 셋, 네 번이나 나왔어요. 여기를 한번 참조해 보겠다. 아니면은 이렇게 각각씩 한 그거를 잡아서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좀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리마인드 자료입니다. 리마인드 자료인데 잠시만요. 네, 지금 이제 보시면 1번 나왔잖아요. 1번 다음에는 34, 44, 39, 13 다음엔 21, 31, 26, 21 다음에 37, 18, 21, 25 다음에 15, 20, 27, 28 다음에 19, 26, 17, 31 다음에 14, 34, 6, 22 다음에 7, 12, 42. 그래서 총 19수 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이번에는 진짜로 2, 3수 정도 나올 것 같으니까 한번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위에서 중복은 21, 26, 34, 21이 2월이면서 중복이에요. 2월 수가 지금 21, 31, 여기 30일 있고 20일 있죠. 이렇게 나왔고, 이번 회차 모의번호입니다. 5, 6, 19, 22, 38, 40, 보너스볼 23번입니다. 좀 나와야 되는 숫자들이 이번에 좀 모번으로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 아래에 지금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추천 번호입니다. 인터넷 추천 번호에서 한두 수 잘 나오죠. 한두 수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주도 여기가 올 제외 됐는데 이번 주도 여기가 올 제외 될지는 좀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저는 한두 수 정도는 여기서도 좀 챙겨갈 것 같기는 한데 좀 더 봐야 될 것 같지만 지금 주초에서는 한두 수 정도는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여기는 제가 지금 앞에 보여드린 엑셀 자료 정리해서 이렇게 놓은 거니까 14567, 134567, 8끝, 9끝, 0끝이 없잖아요. 혹시나 보시는 그 끝수나 궁이 있으면 여기 상관없이 이거는 과거에 나왔던 거를 기반으로 이제 뽑아놓은 거니까 보시는 끝수나 궁이 있으면 꼭 살펴보시고요. 네, 준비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네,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이제 패턴을 바꾼 거잖아요. 지금 그 유튜브 측의 제재가 있는 관계로 매번 똑같은 패턴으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원래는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여드리다가 이제는 로우 데이터 제가 정리한 거 순수하게 그냥 보여드리는 걸로 엑셀을 보여드리고 또 파워포인트 자료도 정리된 것도 보여드리고, 그래서 두 가지 패턴으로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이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요게 좀 아직까지는 적응이 안 되시더라도 좀 적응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 패턴으로는 좀 안 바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엑셀에서 제가 로우 데이터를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파워포인트에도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리고 영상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마 좀 안 바뀔 것 같고, 그리고 소통의 카카오톡 오픈방 지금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고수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혼자 공부하기 힘드신 분, 처음이신 분 검색이나 링크 하셔갖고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지금 너무 더워서 지금 초복에 중복에 이제 말복이 지나야지 좀 더위가 좀 이제 한풀 꺾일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7월 말이잖아요. 7월 말 8월 초 아마 지금 휴가를 보내시고 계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도 계실 것 같은데, 네, 휴가 잘 보내시고 그리고 무탈하게 복귀하셔갖고 이제 업무, 가정, 네, 가족들과 함께, 네, 하시고 오신 다음에 제 방송 시간 되시면 보신 다음에 힌트를 좀 얻고, 그리고 이제 보여준 숫자 중에 좀 요게 나올 것 같다, 그런 거로 해갖고, 네, 선택하셔갖고 이번 주 좋은, 네, 결과 있으셨으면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다시 한번 뵐 거고요. 빠르면 월요일, 늦으면 화요일, 네, 이렇게 방송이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상기시키셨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즐거운 한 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네, 뭐니 뭐니 해도 로또보다는 몸 건강이 최고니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